자, 이렇게 해서 양쪽 어깨를 다 떠 주었고요. 실은 또 여유있게 남기시고 잘라주세요. 그런 다음에 어깨를 서로 이어주어야 하는데요. 어깨를 이으실 때는 겉면끼리 서로 맞붙여 놓으시고요. 이쪽이 안쪽이 되고요. 이쪽 접힌 쪽이 안, 겉쪽이 됩니다. 그래서 겉끼리 서로 붙이시고요. 서로 두 개를 코바늘로 연결해 줄 건데요. 코바늘로 이용해서 한 코씩 빼주시고요. 한 코씩 빼서 빼뜨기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빼뜨기로 연결하고요. 또 한 코씩 빼서 빼뜨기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또 한 코씩 빼서 빼뜨기로 연결해서 계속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완성을 하였고요. 실을 잘라서 빼주세요. 남아있는 실이 있으면 같이 묶어서 정리하실 때 안 보이는 쪽으로 솔기 어깨 부분 쪽으로 마찬가지로 감침질 식으로 넣어서 실은 빼주시면 됩니다.